오늘도 SK 리뷰 개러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거대한 강철의 심장, 현대 항공모함의 항해입니다. 바다 위를 달리는 이 거대한 전쟁기지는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의 힘, 기술의 결정체, 그리고 바다 위를 움직이는 하나의 도시이자 미래 전쟁의 중심입니다. 오늘은 그 거대한 존재의 내부로 들어가 항공모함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세상을 지배하는 힘을 발휘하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항공모함이란 단어를 들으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거대한 갑판, 수많은 전투기, 그리고 바다 위에서 우뚝 선 철의 요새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구조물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항공모함은 해상작전의 본부이자 움직이는 공군기지입니다. 육지의 활주로가 필요 없이 바다 한가운데에서도 전투기 이착륙이 가능한 이 시스템은 군사 전략의 판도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현대 항공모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의 기술력과 국방체계의 상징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제럴드 R. 포드급 항공모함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함선으로 불리며 최신 전자식 캐터펄트 시스템과 자동화된 무기 적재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함선의 길이는 무려 330m, 폭은 78m에 달하며 70대 이상의 전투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조원만 해도 4,500명 이상이 탑승해 바다 위에 하나의 도시처럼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왜 항공모함은 거대한 강철의 심장이라 불릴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안에는 에너지, 기술, 인력, 전투 능력, 모든 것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항공모함의 심장은 바로 원자력 추진 시스템입니다. 현대의 주요 항공모함은 원자로를 이용해 동력을 공급받습니다. 이 덕분에 항공모함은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 연료 보급 없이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 원자력 엔진은 단순히 배를 움직이는 힘일 뿐만 아니라 전력 공급, 레이더 시스템, 전자전 장비까지 모두 구동시킵니다. 말 그대로 항공모함의 심장은 끊임없이 뛰는 강철의 심장인 셈이죠. 항공모함의 함교, 즉 아일랜드로 불리는 구역은 전체 작전의 두뇌입니다. 이곳에서는 항공작전, 해상작전, 통신, 항해, 방어 시스템이 모두 통합되어 운영됩니다. 각 부서의 장교들이 끊임없이 정보를 교환하며 초 단위로 변하는 전장 상황에 대응합니다. 함교에서 내려다보면 수백 명의 갑판 요원들이 컬러 베스트를 입고 각자의 역할에 따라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전투기를 유도하고 누군가는 무장을 점검하며 또 다른 이는 이착륙 시스템을 조정합니다. 모든 것이 정밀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하나의 거대한 기계 같지만 그 중심에는 인간의 협력과 기술이 있습니다.
현대 항공모함은 단순히 전투를 위한 플랫폼이 아니라 국가 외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항공모함이 한 나라의 해역에 접근하는 순간 그것은 곧 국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무력 시위, 인도적 지원, 평화유지, 어떤 상황에서든 항공모함의 존재는 막대한 의미를 가집니다. 미국이 전 세계에서 영향력을 유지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항공모함 전단의 존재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주목받는 것은 차세대 항공모함의 개념입니다. 인공지능이 탑재된 자동화 시스템, 무인 전투기 운용, 전자전 중심의 작전 체계 등 바다 위의 미래 전쟁기지는 점점 더 디지털화되고 있습니다. 인간 조종사가 아닌 AI가 이륙과 착륙을 제어하고 레이더와 센서 네트워크가 실시간으로 적의 움직임을 추적하며 모든 것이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또한 환경적인 측면에서도 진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막대한 연료를 소비하던 함선들이 이제는 청정에너지 시스템과 고효율 엔진을 도입해 친환경 항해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기술력은 단지 전투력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인류와 환경을 동시에 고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항공모함의 존재는 여전히 복잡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힘의 상징이자 동시에 억제력의 도구입니다. 한 나라가 항공모함을 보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바다를 지배하겠다는 선언이 아니라 세계 질서 속에서 자신만의 위치를 지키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SK 리뷰 개러지에서는 오늘 이 거대한 강철의 심장을 통해 인류가 만들어낸 가장 복잡하고 정교한 기술적 예술을 바라봅니다. 항공모함은 단순히 전쟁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도전과 창조의 산물입니다. 수십만 개의 부품, 수천 명의 인력, 수백 개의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되어 만들어진 움직이는 요새. 그것은 인간이 바다를 정복하기 위해 쌓아올린 기술의 결정체이자 미래 전쟁의 방향을 제시하는 상징입니다. 바다 위를 가르는 이 거대한 함선의 항해는 단순한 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국가의 힘이 움직이는 순간이며 미래의 전쟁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항해는 인류가 기술로 무엇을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거대한 강철의 심장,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경외의 대상입니다. 인류의 지성과 기술이 만들어낸 바다 위의 요새, 그리고 그 심장이 뛰는 한 항공모함은 여전히 바다 위에서 인류의 꿈과 야망을 실현할 것입니다. 이상 SK 리뷰 개러지에서 전해드린 거대한 강철의 심장, 현대 항공모함의 항해였습니다. 여러분이 느낀 감동과 경외, 그리고 기술의 위대함을 가슴에 새기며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